경기도 김포시 구도시 중심 지역에 예수사관교회가 있습니다. 예수사관교회는 바쁜 현대생활 속에서 지치고 피곤한 영혼들에게 예배를 통해 또 한 주간 소망을 붙잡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주는 교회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교회의 머리가 되셨다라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말씀으로 영혼이 소생하는 예수사관교회는 섬김과 나눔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저는 목사님이 준비 찬송을 그렇게 은혜스럽게 하는 분을 처음 봤어. 그래서 많이 울었어요. 목사님 찬송 들으면서. 그리고 사랑이 정말 많으시고 사랑을 직접 나타내시고.
저희 예수사관교회는 어, 선교사 배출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올해 목표인 백 명의 선교사 꼭 달성할 거라고 믿습니다.
백 명의 선교사 파송을 목표로 하고 있는 예수사관교회 차준헌 목사님, 지금 만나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 네, 이곳은 바로 김포에 있는 예수사관교회를 저희들이 방문했습니다. 네, 이미 아, 자비량 선교로 그리고 사업을 통해서 많은 곳에 도움을 주고 계시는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차준헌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야, 우리 목사님은 이 탁 뵐 때 은혜와 또 함께 주시는 감동이 목사님께는 많은 달란트가 있다는 그런 아, 감동이 옵니다.
아, <laughs> 예, 예.
네. 목사님은 처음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셨어요?
제가 원래 이제 중국에 음, 사업을 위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그 어, 석도라는 곳인데 위에 거기에 장보고 기념관 그 아래 약 한 육백만 평 정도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어, 저희 회사가 그 개발권을 따고 들어가게 된 겁니다.
육백만 평이요?
예, 예.
<laughs>
스물여덟 개 단지가 지금 완성이 다 됐는데, 아니, 한 두 달쯤 있어도 한국 사람 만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
아, 예.
한국 사람은 수도 없이 들어왔다 하던데.
네.
그래서 어, 통역하는 우리 그, 어, 중국 동포 그분한테 물어본 겁니다. 여기에 우리 한국 사람이 많이 들어왔다는데 한국 사람이 어디에 있노 물으니까 교회 가면 꽉 있습니다 이러더라고.
음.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교회를 내가 가게 된 겁니다.
아. 네.
저는 원래 이제 불교를 했거든요.
네. 그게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군요.
아, 이제 생각이 그렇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그 다음 날부터 새벽 기도가 일어났으니까.
네. <laughs>
<laughs> 거기 나는 이해가 잘 안 되는 이야기 아닙니까? 새벽에 잠을 자는데 어이, 그 전날 만났던 장로님이 음.
네.
새벽에 문을 두드리더라고. 그 나는 이 장로님이 새벽에 내하고 무슨 볼일이 있는가 싶어서 문을 턱 열어줬는데
네. 네.
교회 가자고 문을 두드린 겁니다. 근데 아 진짜 가기는 싫었는데 그 사람이 또 그 아침 새벽에 찾아왔는데 내가 참 안 간다라는 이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그, 어.
그래서 처음으로 그 새벽 기도라는 것을 딱 가는 순간 그냥 어 저도 모르게 지금까지 새벽 기도가 빠진 일이 없는 겁니다.
어. 할렐루야.
예.
우와. 멋쟁이. 우리 목사님 성격에 맞게 하나님은 원래 또 이렇게 창조적이고 진취적이고 어, 개척정신이 대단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교회 나간 지 한 달 보름이 딱 됐는데 그 목사님이 저에게 고등부 교사를 해라 하더라고.
네. 네. 중국에서.
예.
네.
예.
근데 그 짧은 시간이지만 아마 중심을 보시고 그 목사님을 통해서 일꾼으로 세우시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음. 예.
네.
그걸 맡고 난 이후에 이제 내가 공부가 되는 기라.
네. 네. 그럼요.
그 학생들을 어쨌든 가르쳐야 되니까
가르치려니까.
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성경 공부 시키려면 힘드니까, 네, 고등부 교사를 시키면서 연구를 하게 하고 깊이 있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제 목회자까지 인도하셨어요.
예. 음. 예. 음. 예, 예.
하나님의 계획은 어, 사실 영접할 때가 그때 한참 그러면 사업하실 때고 어, 연세가 어느 정도 중년 이상일 때잖아요.
예, 예, 예.
그,
그렇죠. 이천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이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급하신 거야.
예. 예.
그래서 빨리 속성으로 공부시키고 결국 목회자로 만드셔야 되는데 어, 그런 공부를 속성으로 시키셨고 깊이 있게 시키셨고 결국은 신학까지 하게 됐고 목사님으로 안수를 받으셨어요.
음. 예. 예. 예, 예.
그게 언제쯤 또 안수를 받으셨어요?
어, 그러니까 이천, 어, 이천십일 년도죠.
응. 응. 아, 그리고 그때부터 공부시키셔가지고 결국 목사님까지.
예. 예, 예, 예.
근데 목사님께서 세운 교회 이름이 예수사관교회.
예. 예, 예.
이야, 멋있어요. 지금 키도 훤칠하시고 사관생도 출신 맞아요.
음.
그죠?
아, <laughs> 사관생도 출신은 아닙니다.
아니고요.
예.
근데 어떻게 그런 이름을 받으셨어요?
어, 제가 중국에서 이제 교회 나간 지 삼 개월 됐을 때, 어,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이 이름을 주시더라고.
음, 음. 네. 오,
예수사관교회.
그래요?
선교사를 배출하는 학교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아, 사관생도처럼 제대로 공부를 시켜서 정의화된 선교사 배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목사를 배출하는 학교가 아니고 선교사를 배출하는 학교.
어. 아, 네.
이래서 이제 늘 그 생각이 떠나지 않았고, 내가 이제, 어, 막연했지만은 하루도 빠짐없이 그 기도를 한 겁니다.
음. 음. 네. 아,
지속적으로 이제 그 기도를 했는데, 원체 기도를 해도 뭐 전혀 그, 예, 없고, 그 이름을 내가 달고 언제 내가 이걸 하겠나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제 내가 목사가 되고 나니까, 아, 이 이름을 써야 되겠다.
네. 눈에 보이는 거 없고, <laughs> 아무, <laughs> 그렇지. 이름은 항상 도는데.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어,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수사관교회의 어떤 목표라고 할까요? 예.
그것은 다른 게 없고 생활 속의 선교.
네. 아, 네.
예, 그래서 생활 속의 선교를 위해서는, 어, 우리가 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되겠다.
네. 아멘.
이것을 삶 속에 그냥 살아내는 이런 어떤 그, 그것을 가르치는 교회.
음. 음. 네.
예.
아, 교회가 또 일상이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예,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 속에 삶이 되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선교사 파송을, 어, 작정을 했다고요.
예, 그렇죠.
얼마나 몇 분이나 하실?
예. 지금 백 명 작정을 해서, 어, 지금 우리 교회에 나와 있는 교인들이 평균적으로는 이제, 어, 작년에 이 코로나 여파를 겪지 않았을 때는, 어, 그러니까 작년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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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한 유월 달, 칠월 달까지는 매달 한 사천만 원씩 이제 그 선교비를 교회가 지급을 했습니다.
아, 엄청나군요.
예.
네. 사실 굿티비에도 예, 많이 후원을 하셨고, 예, 아, 제가 아는 미자립 그런 교회 선교사님들께 예, 후원하신 걸 제가 옆에서 예, 지켜봤지요.
예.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목사님은 또 교회 외에 사업가로도 사실 뭐 일반 예, 큰 회사의 회장님 아니십니까?
예. 네. 예, 예.
네.
아, 예. 그거는 뭐, 뭐, 그렇게 그 중요한 건 아닌데, 제가 약 한 오 년 정도는 교회 안에서 어, 실질적으로 목회를 해봤고, 그리고, 어, 교회를 떠나서 삶 속에서 내가, 어, 목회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사업도 하고 또 목회도 하자, 이렇게 생각을 가진 것은 이제 한 약 삼 년 정도 됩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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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결국 말씀 속에서 깨우침을 얻고 결단을 하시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음.
예, 예.
받아들여서 크게 성장을 하셨고 성공을 하셨어요.
예, 예.
어, 지금 이곳도 사실은 어, 현장 속에 또 위에는 에, 회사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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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지금 이 김포 이 지역에 있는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예. 자, 저희 회사는, 어, 울, 어, 건강을, 이제 건강을 위한 회사로 이렇게, 예, 예, 그겁니다.
네. 아, 항상 생명, 건강, 네, 하나님의 일 이렇게 같이 가시는군요.
예. 근데, 어, 이 건물의 주인이 권사님이신데,
예. 음. 네. 네.
이 건물을 쉽게 우리 회사에 이 주, 주습니다. 우리가 받았습니다.
헌납, 헌, 오.
예, 예. 약 사 년 동안 약 오십여 명이 이 건물을 얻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임대해달라고?
예, 한방병원 하겠다, 요양병원 하겠다.
네. 어. 네.
왜? 한 층이 백팔십 평씩 되니까, 예, 다섯 개, 다섯 개 층이니까, 그래도 그런 어떤, 어, 큰 건물이니까 거기에 맞는 어떤 업체가 들어오려다 보니까 한 오십여 명이 이 장소도 좋고 위치도 좋고 이 너르고 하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세를 안 줬습니다.
아, 엄청나게 넓어요. <laughs> 어마어마. 그렇죠. 음. 음.
그 내가 왜 안 줬습니까?
와.
물었어.
네.
한 달에 평균 삼천오백만 원 정도 받는 거거든요. 이 전층을.
예. 그러겠네요.
그러면 약 사 년 같으면 그래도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되는 돈인데, 야, 그 돈 있었으면 뭐 어렵고 힘든 사람들한테 나눠줘도 좋을 일인데 왜 그걸 안 하고 있었지?
<laughs> 네.
나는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네.
근데 어떤 대답을 얻었냐면,
예.
이거는 하나님의 집, 이 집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
아.
그날 그 사람이 왔을 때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오케이 안 하면 안 한다라는 겁니다.
오. 아, 그 권사님께서 응답을 받은 다음에 임대를 놓으려고 했는데 여태 그러면 응답을 못 받고 계신 거네.
예, 예. 자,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말은 그렇게 가르친다니까.
네. 음.
그지?
네.
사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
네. 예.
이것이 믿음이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다 라고 가르치고 다 그렇게 알고는 있는데 그 실천이 안 된다 아닙니까?
참, 말들은 많이 하죠. 더군다나 삼천오백, 사천만 원.
그럼요, 한 달에. 나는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됐습니다.
<laughs> 네.
근데 신기한 이야기죠.
예.
사 년 만에 이제 제가 약 일 년 육 개월, 이 년 정도 전에 만나게 된 겁니다.
음. 네.
빈 건물로 있을 때.
네.
근데 나는 이거 뭐 별로 우리 회사하고는 관계없는 일이라서 크게 가치를 안 뒀습니다.
음. 할렐루야.
예, 예.
네. 그래요. 그거 기도하는 권사님, 믿음으로 사시는 권사님을 제가 만나봤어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보시죠. 권사님, 기도하시는데 실례합니다.
네,
네, 저를 좀 봐주시죠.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차준헌 목사님께서 자랑하시는 우리 권사님이십니다.
<laughs>
네, 권사님 올해 연세가?
아흔두 살이요.
우와.
아이고, 또.
근데 이렇게 짱짱하십니다.
한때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한테 건강을 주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야, 우리 권사님께서 예, 이 건물 전체를 선교하는 일에 쓰시라고 우리 차준헌 목사님께 이렇게 어, 헌신하셨다고 들었어요.
아이고, 주여.
네, 어, 오늘 와보니까 또 이렇게 이게 뭐, 어, 뭐 백억 이상 나갈 건물인 것 같은데 이 선교하는 일에 쓰시라고 이렇게 내놓으셨어요. 네.
한데요, 우리 차준헌 목사님이 큰 그릇이요, 저 양반이.
그러니까 차준헌 목사님 어떻게 기도 응답을 받으셨어요? 응.
또 기도를 쭉 하는데 오십 대 일로 차준헌 목사를 하나님께서 일로 여주신 거예요.
<laughs> 오십 대 일.
예. 사 년 동안 사람이 없었으니까 못 드린 게 아니라 안 드린 거예요, 제가요.
어. 예.
하나님 뜻이 어디 계신지를 몰라서.
그렇죠.
근데 결국 오십 대 일로 차준헌 목사님이 보내시더라고요.
어, 딱 그 비율도 정확하게 오십 대 일이라고 말씀하시네.
네, 오십 대 일이에요.
네.
아이고 주여.
할렐루야. 예.
그런데 들어오시더니 일하시는 걸 가만히 보니까 참 차질 없이 일을 잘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저는요 집 짓는데도 이렇게 짓는 상태에서 지었고, 저는 통장이 없어도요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그냥 주셔서 저는 언제나 성령님이 저하고 같이 하시는 걸 느끼면서 살아요, 저는요.
네. 그래요. 네. 네. 어. 아멘, 아멘.
네.
네.
그러니까는 그냥 없어도 지금 강화에도 제가 집을 사, 하나 산 게 있거든요.
네.
그것도 돈 일 불도 없을 때 또 하나님께서 또 주셨어요.
어.
사 년 동안 비우실 때도 또 논 하나를 주셨는데 그건 하나님께서 앞으로 그다 교회를 지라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네.
네.
그렇게 저는 돈 없이 다 이거 주신 거지, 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돈 벌었냐 하지만 저는 돈 버는 게 없어요.
네. 음. 결국 하나님께서 주셨다.
네.
그렇게 계속 고백을 하시니까.
그렇게, 네, 통장이 없어도 필요하면 큰 자산을 다 좋은 거예요, 저한테요.
네. 주시는 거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또 그냥 드리는 거네요.
드리는 거죠.
그렇죠. 네. 아, 이분이 늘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삶을 영위하시는, 그래서 결국 목사님께 이 어마어마한, 예, 이 사업장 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권사님을 통해서 열게 하셨고, 예, 목사님은 이제 이 큰 사업을 통해서 이제 무엇을 하길 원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선교입니다.
음. 아멘.
예.
예수사관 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에 선교하는 우리 차준헌 목사님.
예, 예, 예. 예, 예. 선교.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아, 예수사관교회 차준헌 목사님 기도 제목, 예, 그리고 예, 이 선교를 위한 예, 열정, 여러분 함께 중보하시면서 놀라운 열매로 영광 돌리시도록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 네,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우리 차준헌 목사님과 같이 동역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